안녕하세요 공주님들. 오늘은 자켓 십오 종을 준비했습니다. 봄에 되게 입기 좋은 예쁜 아우터들 그리고 날씬해 보이는 거 준비했으니까 빠르게 퀵하게 보자고요. 이벤트까지 기대해줘. 첫 번째 자켓은 쿠오세 페이크 가죽 자켓입니다. 가격은 십일만 원대 정도고요. 인스타에서 광고 돌리는 거를 진짜 많이 봐가지고 한 번쯤 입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적당한 사이즈를 발견을 해서 가지고 와봤어요. 품이 굉장히 넉넉해서 이제 잠궈 입어도 이렇게 가슴이나 암홀이나 이런 게 끼지 않는 느낌? 그리고 단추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버튼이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약간 마블 대리석같이 반짝반짝한 그런 느낌인데 이 버튼들이 다 달라. 다 언밸런스하게 다르고 근데 되게 빈티지한 느낌이 있거든요. 페이크 가죽이라 굉장히 부드럽고 약간 나 포인트로 페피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되게 추천하는 그런 자켓입니다. 두 번째 자켓은 드로핏 우먼의 십만 구천 원짜리 윈드 자켓입니다. 이거 입자마자 너무 가벼운 거예요. 그래서 간절기에 진짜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은은한 광택감에 저는 어두운 컬러인데 밝은 컬러는 약간 시스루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입었을 때 되게 좀 차별화되는 제품이지 않을까? 무신사에서는 팔만 칠천 원으로 할인을 하고 있어서 캐주얼한 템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너무 강추드리고 싶고 여기에 이렇게 셔링이 잡혀있는 게 저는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카라도 되게 적당하게 예쁘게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상비들한테도 핏이 부해 보이지 않는 자켓, 그리고 너무 가벼운 자켓, 거기다 바람막이 기능을 하니까 완전 일석이조 아닌가. 이거는 투지퍼거든요. 근데 투지퍼가 진짜 너무 예쁜 거 있지. 옆부분도 이렇게 당겨서 허리 라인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핏하고 가벼운데 체형 커버가 확실히 되는 제품이다. 세 번째 자켓은 레터프롬문의 로얄 그랜드 세미크롭 자켓인데요. 핏이 진짜 예쁘지 않아? 크롭 자켓 좋아하시고 하이 웨이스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좀 소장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진짜 마음에 들었던 게 여기 가로지르는 가로 절개선 포인트를 주면서 또 고급진 그런 느낌을 주거든요. 그래서 상비이신 분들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입었을 때 팔통이 살짝 낑겨요. 그래서 반팔이나 나시 top 같은 거 입고 입어주셔야 되지 않을까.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입니다. 그렇지만 뭐 그거 다 감안해도 너무 예쁘지 않나. 이 제품은 듀이듀이의 카라 트위드 자켓입니다. 전 라지 사이즈를 입었고 가격대는 십칠만 팔천 원이거든요. 내가 다 예쁘다고 해서 좀 곤란한데 얘도 진짜 예쁜 것 같아. 이게 저 완전 적당한 크롭 기장이거든요. 얘는 치마랑 세트예요. 근데 저는 치마는 안 입고 그냥 자켓만 입어봤어. 근데 청바지에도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 요거의 가장 큰 장점은 제가 볼 땐 이 배색 라인. 여기 와이자로 떨어진 요 끝부분에다가 이렇게 배색을 넣어주는 거는 좀 드물거든요. 트위드 원단인데 이렇게 하나도 안 거칠거리고 되게 부들부들해요. 그리고 가볍고 산뜻해. 카라가 너무 이렇게 딱 달라붙는 카라가 아니고 이렇게 목이 좀 내려와서 둥글게 파지는 카라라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상비 완전 추천.
짜잔! 이번 자켓은 헤인트의 블레스 스타디움 점퍼입니다. 일단 엄청난 크롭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건 테니스 스커트에 되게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근데 장점은 다리가 너무 길어 보이지 않아? 그리고 품이 진짜 딱 넉넉하게 예쁘고 팔통은 베이지고 안쪽은 블랙이라 배색이 진짜 예뻐요. 상비분들이 여리여리한 핏 내고 싶을 때 있잖아요. 오버핏 입고 싶을 때 그런 분들이 선택을 해주시면 너무 핏감이 예쁠 것 같고 일단 여기가 굉장히 신기한 재질의 촉감이에요. 그래서 다른 야구 점퍼랑 좀 다른 느낌. 이 친구도 굉장히 슬림해 보여서 마음에 들었어. 이번 자켓은 오피닉 선샤인 트위드 자켓이고 십칠만 원대예요. 사실 봄에 이런 트위드 자켓 하나 있어줘야 된다 아니야? 엄청 산뜻하고 되게 입었을 때 귀여운 느낌. 근데 또 격식 있는 느낌도 가능한 느낌. 그래서 아까 원피스나 뭐 청바지에도 너무 잘 어울리는데 아, M 사이즈거든요. 저한테 조금 작아요. 잠궈도 가슴이 벌어질 것 같고 팔뚝도 약간 긴 팔이랑 못 입는. 그래서 육십육 사이즈 정도까지만 추천을 드리는 자켓이에요. 이번 제품은 어반의 커브드 투버튼 블래지저입니다. 세트 상품이고요. 할인해서 십만 원대 정도예요. 이게 S 사이즈인데 S 사이즈 되게 크더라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커브드라고 했잖아요. 여기 옆부분에 이렇게 절개선이 이렇게 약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허리선이 날씬해 보이는 제품이고 굉장히 오버핏, 직각 어깨를 만들어준 뽕도 있어서 그런 느낌이지만 허리선이 얄쌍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오히려 좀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투버튼이라 단정하고 엉덩이까지 다 가려주는 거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걸 픽하세요. 피그먼트 테일러 청자켓이고요. 칠만 팔천 원 정도입니다. 치마를 선물로 보내주셔서 이게 뒷밴딩이 있는 제품인데 라지인데 저한테 맞더라고요. 그래서 착장을 해봤는데 완전 이렇게 나풀나풀. 치마 설명은 이 정도 해두고 이 청자켓 같은 경우는 히든이에요. 닫았을 때 완전 깔끔해 보이는, 근데 전반적으로 되게 귀여운 느낌? 아무래도 가격이 좀 저렴하다 보니까 그냥 편하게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이번 제품은 판도라핏의 블루종 점퍼입니다. 얘는 팔만 원대 제품이고요. 근데 봤을 때 굉장히 귀엽죠? 그리고 또 슬림해 보이는 느낌이 있죠? 오늘 다 날씬해 보이는 자켓만 잘 골랐는데 보시면은 카라가 둥글고 좀 큰 편이라 얼굴이 굉장히 작아 보여요. 그리고 밑단이 이렇게 밴딩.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어깨부터 팔 라인, 그리고 네크라인, 그다음에 주머니까지 이렇게 삥줄처럼 이렇게 배색이 들어가 있거든요. 디테일이 좀 남달라 보이면서 또 날씬해 보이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 그리고 여기가 밴딩이다 보니까 약간 항아리 핏으로 허리를 조여주는 느낌이잖아요. 이런 느낌이 굉장히 날씬해 보인다는 거. 이번 제품은 리올그의 후드 쇼트 렌치 코트입니다. 이십삼만 원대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입기 전에는 아, 너무 부해 보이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여기에 너무 뭐가 몰려있어. 근데 입었을 때 또 생각보다 되게 날씬해 보이고 원래 이런 거 너무 잘 구겨지는데 그런 느낌이 아니라서 좋았어요. 근데 아무리 좀 작아요. <laughs> 약간 육십육 사이즈 분들까지는 딱 예쁠 것 같고 긴 목을 가지신 분들에게 이게 올라오는 재질이다 보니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요 뒤에 후드 같은 경우는 탈부착이에요. 그래서 two-way로 입으실 수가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다른 사파리 자켓들보다는 좀 캐주얼한 느낌, 트렌치 코트인데 캐주얼한 느낌을 찾으신다 하시면 이겁니다. 이번 제품은 라미네지의 포인트 컬러 트렌치입니다. 가격은 할인해서 이십삼만 원대 정도. 요거는 배색이 포인트잖아요. 원단이 무거운 느낌은 아닌데 도톰하고 되게 고급지 그런 뜻이라는 거. 이게 보시면은 버튼이 이렇게 쭈르륵 있잖아요. 그래서 오픈해서 입어줘도 예쁜데 이건 히든 단추라서 닫으면 약간 깔끔하게 커버되는, 이게 베이지가 좀 짙은 색이라 저같이 가을 웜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요. 청바지에도 되게 깔끔하게 잘 어울릴 것 같아. 나그랑이어서 오버한데도 그렇게 너무 부해 보이진 않아요. 이번 거는 트위드 라운드 크롭 자켓 누브 제품이에요. 요건 단추가 진짜 예뻤어요. 약간 단추가 가운데만 반짝하거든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 전체적으로 이게 라운드여서 목폴라 같은 거에도 예쁘게 코디를 할 수가 있고 핏감 자체가 고급스럽고 깔끔해요. 요런 기본 트위드 자켓, 약간 격식 있는 트위드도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추천을 드렸고, 아 근데 사이즈가 작지는 않은데 딱 맞는 그걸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플랙의 청자켓이고요. 차정원님이 착용을 하셨다고 해요. 이게 딱 걸려있는 거 봤을 때는 음, 그냥 청자켓이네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입으니까 핏이 괜찮지 않아? 그리고 청자켓이 굉장히 빳빳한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각이랑 핏이 딱 잡혀있는 자켓. 여기 포켓도 있고 여기 중간에 이렇게 세로줄도 이렇게 두 줄이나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절개선이 빠방하게 들어가서 너무 부해 보이진 않으면서 엉덩이 살짝 위쪽으로 이렇게 아랫배도 감싸주는, 캐주얼한 건 좋아하는데 또 너무 캐주얼한 건 싫어하는, 이게 무슨 심플한데 화려한 것 같은 소리냐, 그런 취향인 사람들 있어. 그런 취향인 사람들 추천드려요. 이번 제품은 노드의 라펠 하프 자켓이고요. 십구만 원대입니다. 요거는 굉장히 빳빳한 면이에요. 그래서 가볍고 단정한 느낌. 약간 캐주얼 오피스룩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딱일 것 같거든요. 그냥 약간 호불호 안 탈 것 같은 그런 자켓. 그러니까 엉덩이 살짝 위 정도 덮어주는 그런 느낌이고 핏이 각이 요 몸통 부분이 딱 살아있어서 굉장히 정갈합니다. 아수라 핀턱 자켓이고요. 이십칠만 원대입니다. 핑크 하나는 있어야 될 것 같아서 그러니까 스탠다드 오버핏으로 준비를 해봤거든요. 완전 오버한 느낌이에요. 양쪽에 이렇게 핀턱 주름이 두 개 들어가 있어서 다른 자켓이랑 차별화가 되면서 또 공간을 분리시켜주는 절개선이라 날씬해 보이는 느낌. 그리고 약간 자켓이 지금까지 입은 것 중에 제일 가벼워요. 약간 린넨 자켓이랑 일반 자켓의 중간 정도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초여름 넘어갈 때까지 뭐 반팔이나 이렇게 약간 예쁘게 활용해 주실 수 있을 것 같고, 보시면은 기장감은 엉덩이 완전 덮는 완전 오버오버한 핏입니다. 이게 딸기 우유 색감이거든요. warm cool tone 안 가리고 다 받을 것 같아. 이렇게 다 봤는데 어떠세요? 오늘은 한 분을 추첨해서 원하는 자켓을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댓글 부탁드리고요. 자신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신 하루길 바래요. 또 만나요.